안녕하세요. 암과 책의 오디세이 김새섬입니다. 지난 회에서는 외모에 관해서, 외모라는 이 우리에게 닥쳐진 불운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떤 사람에게는 행운이겠죠. 이 앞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이야기를 들려드렸고요. 오늘도 이어서 떠오르는 생각들 말씀드리겠습니다. Fly me to the moon.
네, 지난회와 지지난회에서 일단 세상에 불운이 참 많고 우리가 의식조차 못하는 것도 많다 이런 말씀 해주셨고요. 그 중에서 외모 이야기를 외모도 진짜 운의 영역인데 이게 우리 인생에 참 영향을 많이 끼치는데 이 외모가 이상하게 더 점점 차별이라든가 어떤 그 우리를 자유롭지 못하게 하는 게 심해지고 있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말씀 듣고 보니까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 인생이 운에 참 좌우를 많이 당하네요. 그리고 그 운 중에 당연히 불운도 있고요. 운이 우리 인생에 미치는 영향이 어느 정도나 된다고 생각하세요? 보통 운칠기삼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운이 한 70%, 그 다음에 내 노력이 뭐 한 재능, 노력이 30%, 이 정도 비율이라고 보시나요?
운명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그래서 이 운명과 자유의지 사이의 비율이 얼만큼 될까?
네, 네,
내가 내 인생을 얼마만큼 내 뜻대로 움직일 수 있을까가 굉장히 저를 사로잡았던 주제이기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관련돼서 책도 좀 읽어보고 강연을 듣기도 하고 제가 개인적으로도 저에게 계속 물어보면서 답을 찾아가려는 노력을 했는데요.
네, 네.
이거를 딱히 뾰족히 말해주는 사람은 없어요.
뭐 명리학 같은 데서 좀 알려주지 않나요?
그렇죠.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명리학이라든지 종교나 우주의 신비 이쪽으로 빠져드는 이유도 바로 이거죠.
네, 네, 네,
너무 알고 싶잖아요. 이거 알고 싶은 것도 우리의 본능입니다.
네,
미래를 예측해야 우리가 어떤 좋은 먹이를 구할 수 있을지 알 수 있고 생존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 불확실한 미래를 알고 싶어 하지요.
네, 네,
근데 이제 뭐 심리학자나 진화학자, 생물학자, 뭐 여러 학자들이 또렷이 몇 퍼센트라고 얘기하는 건 전 못 들어봤고요. 대부분 이제 반반이다라는 식으로 은근슬쩍 넘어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맞아요. 네, 네.
반반 후라이드도 아니고 왜 맨날 반반인지 모르겠는데.
뭐 양육과 뭐 본성이 뭐 얼마 비율이냐 뭐 이런 얘기로도 좀 변형해서 얘기하기도 하고요.
그렇죠.
네,
어차피 nature vs nurture라고 해가지고 타고나는 것이냐, 양육되어지는 것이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네, 네,
점점 사실 조금 최근의 추세로는 유전의 영향이 엄청 크다라는 식으로 학계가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이게 너무 당연한 게요. 생각해보면 공부 머리? 그러니까 외모만을 떠나서요. 공부 머리, 키, 심지어는 그 주어진 환경, 뭐를 우리가 끈기 있게 한다라는 거, 그 끈기는 어디서 나왔을까요?
네, 네,
그 끈기도 유전이에요.
음, 네.
네. 또한 환경 같은 것도 더 그렇죠. 어렸을 때 환경은 특히나 아이가 선택하지 않아요.
그쵸.
심지어 요즘엔 아이가 함께 놀 친구도 엄마가 선택해요.
음, 유, 어, 유전은 아니지만 아이 입장에서 운이네요.
엄마들끼리 친해지는 방식으로. 그렇죠.
네, 네.
그것도 운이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것이 운에 대해 결정되어진다고 생각하고, 저는 운칠기삼이 아니라 운구기일이라고 생각해요.
아, 운이 90%라고 생각을 하세요?
네, 운이 90%.
어, 네,
그래서 되게 많은 것들이 결정이 되어져 있던지 내가 어찌 할 수 없는 상황이다.
네. 아, 그럼 내 운명은 앞으로 나에게 펼쳐질 일들은 운이 90%다. 내가 노력으로 바꿀 수 있는 건 10% 정도밖에 안 된다.
네.
이런 말씀이신 거죠?
관련돼서 이런 이제 젊은 친구들의 이야기도 종종 듣는데요.
네,
이제 자신이 이런 상황에, 이런 비참한 상황, 어려운 상황, 힘든 상황에 빠진 것이 이제 다 부모 때문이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죠.
네,
근데 그런 불평을 들으면 할 말이 없어요. 왜냐면은 맞거든요. <laughs> 맞아요.
네,
엄마가 날 이렇게 낳았잖아요.
네,
엄마가 날 이렇게 낳고 나한테 이런 유전자를 물려주었고 나한테 돈도 안 주고 거기다 엄마 나 막 어렸을 때 잘해주지도 않았고 다 엄마 때문이야.
네.
근데
아빠 때문에도 좀 있는 거 아니에요?
엄마든 아빠든 내 탓은 아니야.
네, 네,
<laughs> 내가 잘못한 건 1도 없어.
네.
1 정도는 있을지도 모르지만 9가 더 크잖아. <laughs> 그렇죠?
되게 귀엽게 불평하네요.
다 그런가요?
네,
<laughs> 네. 근데 그 엄마를 우리가 보자고요.
네, 네,
그 엄마든 아빠든 뭐 누구든요. 그 양육자를 보면 그 엄마 아빠는 또 어떨까요? 그 엄마 아빠가 그렇게 된 거는 부모의 탓일까요?
네,
그 부모도 누가 낳았잖아요.
네,
네, 할아버지 할머니 외할아버지 외할머니가 잘못하셨네요. 그러면 자, 그러면 올라가 볼게요.
네, 네,
자, 할머니랑 할아버지, 외할머니 외할아버지는 또 어땠을까요?
네,
그 사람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네,
네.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원인이 있습니다.
네.
그건 바로 단군 할아버지. 단군이 잘못했네.
웅녀가 잘못했네요, 웅녀.
웅녀.
웅녀, 이씨.
단군이랑 웅녀가 잘못했네.
네. 쑥을 뭐 잘못된 걸 먹었나. 마늘을, 웅녀가 중국산 마늘을 많이 먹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근거 없는
GMO 마늘 같은 거 좀 먹은 거 아닐까요?
<laughs> 그런.
유기농 마늘 먹어야 되는데.
네. 그래서 그런 이야기는 너무 맞는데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우리 잘못은 아닐 수 있고 사실 우리 잘못이 아니죠. 근데 그러면 어떡할까? 이제 엄마 탓만 하면서 내 남은 삶은 엄마에게 아빠에게 기생하면서 살고 그들을 괴롭히고 그들을 탓하고 나는 아무 잘못 없고 누워있고 그런 건 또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새섬님은 뇌종양도 그냥 운이라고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받아들이지 않으면 어떡할 건데요? <laughs> 뭐 다른 방법이 있으면 저에게 알려주세요, 여러분 댓글로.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그냥 커다란 불운이 닥친 거잖아요.
네.
예. 근데 이게 다른 사람의 잘못도 아니다. 그냥 운이다. 이렇게 그냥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지 않아요?
네, 쉽지는 않은데요. 또 생각해보면 이러한 불운이 내가 아무것도 잘못하지 않았지만 왔지만 제가 아무것도 잘하지 않았지만 저에게 행운도 많이 왔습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그렇게 생각해보면 또 쌤쌤이 될 수도 있겠죠. 이거는 또 최하정 그 배우님이 자기 동료 배우가 그러더래요.
네.
사람들이 날 알지도 못하면서 날 그냥 미워해요 그러더래요. 너무 억울한 거죠.
네. 네.
당신들 나 알지도 못하면서. 그랬더니 최하정 배우님이 하셨던 말.
네.
그래. 근데 너 잘 모르고 너 좋아하는 사람도 있잖아. <laughs> 그러니까 쌤쌤해. 근데 이 말이 딱 맞는 것 같다고 느꼈어요.
아, 네.
그러니까 누가 누군가를 속속들이 잘 알고 좋아하거나 싫어하거나 그런 게 아닌 경우가 많잖아요.
네.
그냥 생긴 게 내 스타일이라서 뭐 어떤 면이 마음에 들어서 그런 일들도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어떤 불운이 닥쳤을 때 모든 게 다 마음먹기 나름인 건가요? 그래, 나한테는 불운도 닥쳤지만 행운도 있지. 쌤쌤이야. 이러고 마음 먹으면 되는 건가요? 내가 되게 뭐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다. 가난 속에서 고생하고 있다. 그래, 가난한 건 나의 불운이지. 근데 뭐 난 또 뭐 건강하잖아. 이러면서 그냥 마음 먹기 나름? 뭐 이런 건가요?
그걸 일체유심조라고도 하고 여러 가지 일컫는 말들이 있습니다.
네, 네,
모든 건 마음먹기에 달려있다.
네, 네, 네,
원효대사 해골물 여러 가지 있어요. 근데 저는 모든 건 마음먹기에 달려 있을 텐데요. 그건 맞아요.
네, 네,
근데 그 마음을 먹는 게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
네,
자, 지금 바깥의 온도는 34도.
네,
하지만 자, 우리 한번 마음을 먹어볼게요.
네, 네,
장맥주님, 마음 먹어볼게요. 지금 여기는 영하 10도다.
네.
우리 집엔 고드름이 주렁주렁. 나는 추워서 덜덜덜 떤다. 자, <laughs> 이게 쉽지가 않아요.
에어컨 리모컨 빨리 주세요. <laughs> 네,
마음 먹는 게 제일 어려워요. 그래서 그 마음을 먹어가지고 해탈한 사람들 열반에 이르렀다고 하죠. 불교에서.
네,
불교에서 계속 주장하는 게 이거예요.
네,
네 마음을 달리 먹어봐. 그럼 괴롭지 않을 거야.
네,
근데 그게 그렇게 쉽다면 우리가 이러지 않았겠죠. 그래서 저는 그거는 최고 경지에 이른 사람만이 나의 마음을 바꿔 먹어서 모든 것을 좋게 느낄 수 있고 모든 것을 이렇게 달리 볼 수 있는 것이고, 차라리 어떤 결핍이나 괴로움은 그냥 직접 해결하는 게 더 쉬워요.
네. 네. 어,
돈이 없어서 힘들면요, 나는 부자다, 나는 부자다, 이걸 이제 흔히 정신승리라고 하죠.
네. 네.
그거보다는요, 그냥 어디 가서 알바라도 빨리 하고 내가 급히 모아야 할 돈, 내가 급히 치러야 할 병원비가 있다면 그냥 빨리 돈을 벌어요.
네. 아, 불운이 닥치면 뭐 이 불운이 누구 탓이야 이렇게 하지 말고 그렇다고 또 불운이 닥쳤지만 마음으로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뭐 매번 맞는 말은 아니고 불운이 닥쳤을 때 그냥 해결할 수 있는 건 그냥 해결해 버려라.
네.
아,
네. 그게 돈으로 해결할 수 있으면 사실 제일 쉽습니다.
네,
근데 대부분 어떤 문제들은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게 더 많으니까 문제죠. 그래서 전 돈만 있으면 다 된다 이런 생각에 그렇게 크게 동의는 안 해요.
네,
근데 돈이 있으면 또 많은 것을 해결할 수 있는 것 역시 사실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내 결핍이 어떤 결핍인가, 나의 문제가 어떤 문제인가를 일단 좀 들여다보세요.
네,
어떤 문제들은 어떤 돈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게 있을 거예요.
네,
어떤 문제는 의외로 돈 요 정도만 있으면 되겠는데? 한 500만 원 있으면 될 것 같은데? 한 1000만 원이면 되겠는데? 요런 문제도 있어요. 근데 그런 문제는 돈을 모아가지고 그 돈을 쓰면서 해결을 하시는 것도 좋아요. 외모 컴플렉스를 내가 거울을 들여다보면서 나는 예뻐, 나는 예뻐 이렇게 해결할 수도 있어요.
네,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게 싸게 먹히니까 좋을 수도 있겠습니다.
네.
자존감도 올리고. 근데 어떤 것들은 내가 아무리 그래도 해결할 수 없다면 성형수술을 하는 것도 역시 방법일 수 있죠.
이게 좀 약간 종교 지도자들이 하는 말씀이랑 지금 새섬님 말씀이 조금 다른 것 같잖아요. 왜냐하면은 종교 지도자들은 뭐 외모에 마음이 뭐 외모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성형수술을 하면 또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생겨나고 그럼 또 성형수술을 하게 되고 그렇게 성형 중독이 됩니다. 돈으로 뭐가 돈으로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돈을 벌다 보면 계속 부족한 게 생겨가지고 또 계속 돈의 노예가 됩니다. 이러잖아요. 새섬님 본인이 좀 이제 어렸을 때 어려운 가정에서 태어났는데 어느 정도 중산층으로 이제 되게 노력을 하셔가지고 들어왔는데 어렸을 때 느꼈던 결핍 같은 게 그럼 해결이 됐어요? 여전히 어떤 부분은 막 계속 결핍이 느껴지고 계속 돈을 벌어야 될 것 같고 이러진 않으세요?
그게 그랬던 게 한 40살 정도까지였던 것 같아요.
네,
저는 직장을 골랐을 때 무조건 기준이 돈이었거든요.
네,
연봉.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한다? 그런 생각은 해본 적이 없습니다.
네,
당장 필요한 돈을 벌어야 됐기 때문에 돈을 조금이라도 더 준다는 회사로 바로 가서 이직을 했고요.
네, 네,
제가 이 돈에 대한 개념, 가치관, 컴플렉스에서 벗어난 건 제가 마음을 바꿔먹었기 때문이 아니고요.
네, 네,
제가 돈을 벌었기 때문이에요.
어,
이 돈을 벌었다는 게 제가 재벌이 됐다는 얘기가 전혀 아닙니다.
네,
제가 생각한 어떤 최소한의 기준이 있었어요.
네.
어떤 집에 살고 싶었냐면, 좀 공중 화장실은 그럴 것 같고, 우리 가족만 쓰는, 우리 가족만 혹은 나만, 내가 혼자 살면 1인 가구라면 나 혼자 쓰는 화장실이 있었으면 좋겠다.
네. 음. 아, 공용 화장실 쓰지 않았으면 좋겠다.
네.
우리 집 전용 화장실을 썼으면 좋겠다.
네.
네.
그리고 그 화장실에서는 뜨거운 물이 좀 잘 나와서 샤워를 좀 따뜻한 물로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네.
또 우리 집에는 난방이 겨울에 난방이 좀 잘 됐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왜냐하면 저는 추위를 좀 많이 타는 편이에요.
네. 네.
체질상.
네.
근데 그 예전에 살던 그 빌라에 집이 얼마나 추웠는고 하니 겨울이면 이제 그 장갑을 껴야 되고 <laughs> 물을 떠놓으면 겨울에 물이 얼어 있어요.
네.
<laughs> 그리고 천장에서 막 물 새고, 그래서 이제 비 오는 날이면 엄마 그 비 오는 날이면은 바가지를 <laughs> 이렇게 받쳐놔야 되는 그런 집에서 살았거든요.
네. 네.
저희 가족이 그때 소원이 아파트 사는 거였어요.
네.
네, 아파트는 적어도 비는 안 새겠지. 뭐 살아본 적은 없으니까 모르겠지만 좋아 보이더라고요.
네. 네.
그렇게 생각했던 저희 가족 지금 다 아파트 살고 있어요.
그 빌라에서 살던 때가 20대 중반, 중후반, 중반까지 거기서 사셨었고요.
네, 초등학교 때부터 호주 가기 전까지는 전 계속 그 집에 살았죠.
네. 사실 뭐 어머님, 아버님은 뭐 그 이후에도 상당 기간 그 빌라에서 비새는 곳에서 사셨었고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난방 잘 되고 따뜻한 물이 잘 나오는 그런 이제 전용 화장실 있는 집에서 살면 돈에 대한 욕심이 확 줄어드나요?
저는 일단 저한테는 그랬어요. 그래서 아파트에 살고 싶은 마음은 아파트에 살아야 풀려요.
네.
그리고 아파트에 산 다음에 생각보다 내가 기대치한 것보다 아파트가 좀 다를 수도 있거든요.
네.
이런 건 별로네. 솔직히 아파트 그렇게까지 내가 살던 빌라랑 차이 없다. 이럴 수도 있어요.
네.
근데 그거 역시 어떻게 해야 아느냐. 아파트에 살아야 알아요. 살아보지 않으면 그걸 알 수가 없잖아요.
음, 네.
살아보니까 역시 좋아. 난 아파트를 절대 떠나지 않을 거야. 잘했어요, 일지. 아니면 내가 그동안 기대했고 생각했던 게 좀 잘못된 생각이었구나. 라는 거는 아파트에 살아봐야 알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불운 중에서 어떤 거는 해결할 수 있는 불운이 있고 해결할 수 있는지 없는지 빨리 살펴야 되고 해결할 수 있는 건 그냥 해결해버리는 게 마음먹기보다 낫다.
네.
굉장히 실전적인 그런 제안이네요.
네. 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암과 책의 오디세이 김새섬이었어요. 여러분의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릴게요.
Stand by me,
Stand by me, darling, darling.
darling, darling.